저기 새 한, 난중일입니다. 저기 새가 한 마리 가고 있는데요. 저 보이실런지 모르겠네. 저놈이 지가 다친 척 하면서 자기를, 자기가 유인책을 쓰고 있습니다. 어디 갔노? 알고 보니까 어디가 앞에 있어요? 여기 새알이 보이시죠? 저놈 집이네요. 하하, 참. 그래갖고 살살 쟤를 꼬시고 있습니다. 자기가 보는 것처럼. 아이고, 자, 그래. 위장을 좀 해주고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새끼 웃겨갖고. 에이, 그래. 산에 가면은 요런 것도 많이 보고, 다시 가까이 왔나 볼까? 헤헤, 저놈이 제가 여길 떠나지 않고 있으니까 계속 앞에서 알짱거리고 있습니다. 어디 간 거야? 내가 새야 미안하다. 그냥 갈게. <laughs>